지금은 도서관 가는 길이고요. 저기 지금 보이는 건물, 지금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이 건물 있죠, 이 건물. 이 건물이 지금 도서관입니다. 비가 와서 그런지 좀 바닥이 축축하네요. 밥 먹으러 갈 겁니다. 아, 우선은 학원에 가는 길에 있는 걸 먹을 거라서 우선 학원 쪽으로 가겠습니다. 조금 이르긴 한데 그래도 음, 가서 우선 뭐가 있는지 보고 좀 쉬다가 카페도 가고 하려고요. 우선 호주 와서 카페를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카페를 가봐야 나중에 일을 할 수 있겠죠? 이야, 바람 좋다. 이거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. 너무 생각보다 좀 추워가지고 많이 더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추워요. 야.
뭔가 전자기기가 많은 거 보니까 이런 거 파는 곳 같은데 살짝 그 왕십리 이마트를 가면 electronic 마트가 있어요. Electric 마트인가? 하여튼 거기랑 비슷한 느낌? 생각보다 좁은데 많네. 삼성, 삼성. 내가 쓰는 핸드폰도 삼성. Hi. 제가 잠깐 여기 들어온 이유는 제가 뭐 하나 사려고 했었거든요. 그냥 줄이면 되는데 팔 핀짜리를 하나 사려고 했어요. 이게 오 핀인가 그렇잖아요. 그거 말고 여기가 팔 핀이고 여기고 오, 여기가 팔 핀? 여기가 전 맞나? 팔 핀이 맞나? 그 예전에 핸드폰 쓰던 거, 옛날 핸드폰 거 이런 건데, 아니, 날씨가 좀 더워지면은 이제 손 선풍기가 있는데 그거를 충전을 해야 되는데 손을 가져왔거든요? 근데 그게 망가진 거였어. 왜 가져온 거야? 이 아수스. 어, 내, 내 노트북이랑 비슷하게 생겼네. 애플도 있어, 애플. 야, 애플. 어? 이걸로 영상 찍으면 되는 건데 전 아직 이백오십육 기가를 끼고 있는데도 그만큼을 채운 적이 없어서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저쪽에 가면 있겠다. 여기 선이 뭐가 많아 보이길래 왔어요. 뭔가 있을 것처럼 생겼어. 어디 있을까? 있나? 없나? 없, 없어 보이는데? 찾았다. 여기 바로 아래에 있었어요, 여기. 얘네들에 가려져서 여기 있었는데 못 봤네. 얘예요, 얘. 이거 하나 사야겠다. 가격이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해서 얘네는 막 이십구 불 막 이러는데 삼십 불 막 이러는데 얘 혼자 십구 불이에요. 잘 안 사나 봐요. 이거 살 일이 없긴 하지. 얘를 하나 사야겠다. 사고 올게요. 겟 했습니다. 겟. 여긴 뭔데 이렇게 줄을 많이 서 있을까요? 애기들이 많네. 우와, 나는 내 갈 길 가야겠어. 얍, 얍, 얍.
소리 들어보니까 뭔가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뭐 애기들 뭐 이벤트 같은 거 하나 봐요. 신기하네. 이게 걷다 보면 여기에 에이치앤엠도 있고요. 아, 이쪽에는 제 핸드폰을, 핸드폰? 통신사 옵투스도 있고요. 비가 오니까 저기 트램에 전기 통하는 게 보이네. 야. 이미 눌려져 있지만 그래도 누르고. 짜잔! 이게 눌러지면 뚜루루루루루루 이런 소리 나요. 아, 따라하니까 되게 웃기네. 뚜루루루루루루. 계속 갑시다. <laughs> 이게 트램이 무료 트램 존이 있대요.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요. 저는. 저걸 타면은 무료로 이동하면은 좀 돈도 절약되고 좋을 것 같긴 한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무료 트램 존인지를 모르겠어요. 모르겠어. 몰라. 쭉 가봅시다. 도저히 못 찾고 바로 앞에 있는 맥도날드 왔어요. 여기 보면은 뭐 되게 많은데 뭐 먹지? 저의 빅맥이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아, 스몰 사이즈 시켰더니 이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? 길거리에 저렇게 뭐가 있네요. 저게 뭘까? 그냥 길인가? 무슨 뭐 하는 데인가? 진짜 뭔가 넓지 않나요? 여기 건너야 되는데? 이쪽에서 건너는 건가? 지하철역이었어. 지하철역이었어요. 안 바뀌었는데 사람들 막 건너. 무섭게. 나는 건너야 되는 줄 알고 건너려다가 멈췄네. 저는 카페 가서 조금만 있다가 수업을 들으러 갈 겁니다. 왜냐면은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어디로 갈지는 안에 들어가 보고 결정하게 하겠습니다. 강아지 간식도 파나? <laughs> 되게 신기하다. 강아지 용품을 그냥 파네. 저거는 장난감 같은데 이거는 간식 같고. 어머, 신기해라. 아, 어떻게 재밌잖아? 우와, 이런 곳이 있는 줄 몰랐네. 며칠 전에 이 근처 왔었거든요. 학원 가려고. 근데 이렇게 기차가 많은 곳은 또 처음 보네. 아, 우리나라랑 진짜 비슷하다, 이런 거는. 청량리나 용산이나 이런 데 같지 않아요? 저거요. 저기 움직인다. 카메라 들고 나올걸. 핸드폰도 나쁘지 않은데 화질이 많이 깨지네. 그래도 와, 커피 마시려고 했는데 커피 마시려고 했던 곳이 안에 매장이 없어서 위로 한번 올라가서 더 찾아보려고요. 여기 뭐 어떻게 가는지 다 나와 있는 것 같은데. 오. <laughs> 크리스마스라고 눈사람이랑 트리 해놨네. 귀여워. 카페를 한번 찾아봅시다. 이야, 천장도 되게 높다. 뭔가 진짜 어디 시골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수업 들으러 왔어요. 영상 끝. 집에 갈 때 다시 찍을게요. 안녕. 아, 이제 집에 갑니다. 지하철 타러 왔고요. 도저히 걸어갈 힘이 없어서 올 때는 걸어왔는데 갈 때는 지하철 타려고요. 아, 집 가는 길에 먹을 것 좀 사가고 있습니다. 너무 피곤하다. 가서 여기 지금 초밥 같은 거 하나 샀는데 그거 하나 먹고 라면 하나 끓여 먹으려고요. 가겠습니다.